예!
주우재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그냥 이거 쓰는 거 자체가.
좋아, 좋아. 야, 이거 너무 빠를 것 같은데?
왜 저래?
잘하고 있어.
우재야, 힘 빼지 말고.
긴장을 늦추지 마. 잘하고 있어.
힘 빼지 마.
왜 이렇게 열심히 해?
자, 문 열면 시작하겠습니다. 숙여. 숙여. 오! 와.
오!
우와, 두 개야, 두 개.
오! 오!
뭐야? 뭐야? 야, 그래서 두 개.
실패! 어? 왜?
왜 실패? 우재야!
우재야.
이제 집에 가자.
이거 얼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카메라 없어요?
어떻게 했어?
우재야, 너 괜찮아, 너.
와, 우재 형. 아유. 잘했어, 잘했어.
우재야, 넌 최선을 다했어.
너무 아까워.
몇 초라고?
10초 88.
88.
아!
아, 앞에 머리만
문에 걸렸어.
그래. 숙여.
그래.
딱 숙이고 딱 나갔어야 되는데.
아.